안녕하세요, SHINASU입니다. 오늘은 10만원대 QHD 보조 모니터 카멜 프리즘의 실사용 후기입니다. 내돈내산이고요. 원래는 LG의 그랜뷰를 구매하려고 했다가 카멜 프리즘이 신제품으로 출시했다는 소식을 듣고서는 그랜뷰의 거의 반값으로 이 제품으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알리발 해외 직구 대란이 있었던 제품과 동일 모델이라고 알고 있는데 카멜 프리즘은 정식 수입 제품으로 3년 AS와 함께 빠르게 배송받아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해외 직구로 구매를 하진 않았어요. 어차피 지금 가격으로도 가성비가 충분히 좋거든. 외관 살펴볼까요? 16대 10 비율의 16인치 모니터입니다. 각진 디자인의 특징이고 어디까지나 보조 모니터의 역할에 충실하게끔 얇고 가볍습니다. 그러면서도 베젤은 얇게 쳐내서 사용할 때 답답하다는 느낌이 들지는 않았습니다. 기기 좌측으로는 디스플레이 연결과 충전에 필요한 USB Type-C 단자 2개, 미니 HDMI 포트가 1개 달려 있습니다. 중국제 저가 보조 모니터를 구매할 때 주의할 점이 하나 있는데 전원 출력이 부족해서 USB 연결 외에 필수적으로 외부 연결을 또 한 번 연결해줘야 되는 상황이 있거든요. 카페에서 작업할 때 맥북이랑 보조 모니터만으로도 이미 짐들이 많은데 거기에 보조 모니터 충전기까지 챙겨야 된다? 저라면은 보조 모니터 안 쓰고 말 것 같아요. 다행스럽게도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USB DP 출력을 지원해서 일반적으로 맥북이나 울트라북들의 보조 모니터로 활용할 때에는 USB Type-C 연결만 해주면 되니까 그 부분에서 데스크 셋업적인 깔끔함이 좋았습니다. 별다른 연결선 필요 없이 USB-C 연결만 하면 바로 이렇게 케이블 하나만으로도 화면이 들어와요. 하지만 닌텐도 스위치 같은 경우 보조 전원 연결이 필요하니까 자신이 사용하고자 하는 기기가 무전원 연결이 가능한지 전원 연결이 필요한 상황인지에 대해서는 구매 전에 반드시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기기 우측에는 전원 버튼, 기능 조절 버튼, 그리고 3.5파이 이어폰 단자가 들어있습니다. 보조 모니터에 이어폰 단자라니 꽤 뜬금없는 구성이죠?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요즘 스마트폰이나 아이패드에 이어폰 단자가 모두 빠져버린 상황인데 갤럭시와 USB C to C 연결을 해서 덱스 모드로 사용을 할 때 이어폰 활용을 할 수 있거나 아이패드도 얼마 전부터 외부 모니터를 정식으로 지원하기 시작해서 아이패드에서 쓸 수 없는 이어폰을 카멜 프리즘을 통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어폰 단자가 있어서 나쁠 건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닌텐도 스위치 같은 경우도 본체보다는 디스플레이를 앞에 두고 사용하는 경우가 더 많은데 이때에도 디스플레이에 이어폰 단자가 달려 있다는 것은 분명한 메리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화면 품질은 중소기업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서 놀랐습니다. 스펙으로만 보자면 2560 곱하기 1600 QHD 해상도의 16인치 크기인 만큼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던 40만원대의 LG 그랜뷰와 제품 카테고리가 많이 겹칠 텐데 2분의 1 가격으로 이 정도 품질의 QHD 보조 모니터를 얻을 수 있다는 점은 가격적으로도 스펙적으로도 분명한 메리트입니다. 400니트라는 스펙에 맞게 밝기도 가격 대비 기대보다 좋고 색 표현도 좋습니다. 저가형 모니터임에도 불구하고 DCI P3 100% 색영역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것은 놀라운 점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만 해도 10만원대 QHD 16인치 모니터로서 충분히 가성비가 좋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무려 120Hz 주사율까지 지원이 됩니다. 다른 윈도우 울트라 노트북들의 경우 60Hz 지원이 대부분이라 보조 모니터에서까지 고주사율을 지원할 필요를 크게 느끼지 못할 수도 있지만 저같이 맥북 프로 사용자들의 경우 보통은 120Hz 프로모션 디스플레이에 익숙해져 있을 텐데 보조 모니터에까지 120Hz로 주사율을 쏴주다 보니까 메인 디스플레이와 보조 디스플레이를 오갈 때 주사율 차이로 인한 이질감이 없어서 이 부분도 큰 강점이라고 느껴졌습니다. OLED 제품이 아니고 가격대가 아무래도 10만원대의 저렴한 제품에 속하다 보니까 어두운 환경에서 검은 화면으로 보면은 빛샘이 약하게 느껴지긴 하지만 일반적인 조명에서 사용할 때 신경 쓸 정도는 아니라고 느껴졌습니다. 전반적으로 일반적인 중소기업의 보급형 모니터들보다 훨씬 퀄리티가 좋다고 느껴졌어요. 별도의 전원 필요 없이 USB-C 타입 연결만을 통해서 노트북 화면을 뽑아낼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USB Type-C 포트가 두 개 있는데 입출력 역할이 따로 정해져 있진 않고 모두 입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른 리뷰들 보니까 충분한 전력이 공급되면 최대 45W로 전원 출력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USB Type-C를 통해서 기기를 충전하면서 화면도 출력할 수 있다는 말이 됩니다. 덱스 모드도 당연히 지원을 하고 구형 데스크탑 같이 USB Type-C 연결을 지원하지 않는 기기라면은 HDMI to mini HDMI 케이블도 동봉이 되어 있으니까 HDMI 포트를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별도 구매할 필요 없이 스탠드 케이스가 동봉되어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케이스는 자석으로 디스플레이에 붙는 방식이고 기기 전체를 덮어서 이동 중에는 완벽하게 본체 흠집을 방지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랜뷰의 스탠드 커버가 기기 사이드에 붙어서 보관할 때 뒷면을 보호하지 못하는 부분이 조금 아쉬웠었는데 본체 흠집 방지에는 역시 조금 두껍더라도 이렇게 풀 커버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것이 더 마음 편할 것 같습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아이패드나 갤럭시 탭이 지원하는 이 이렇게 폴리오 커버를 닫았을 때 화면이 꺼지는 그런 기능은 당연히 지원되지 않아요. 이 커버 스탠드는 두 가지 각도로 세울 수 있는데 이 고정력이 살짝 약해서 이 부분은 아쉽다고 느껴졌습니다. 홈이 두 가지로 파여 있는데 이곳에 살짝 올려두는 느낌이거든요. 뭔가 별도로 고정이 되거나 하는 느낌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에 별도로 자성이 있어서 붙는 방식이 아니라서 약간 불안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아이패드 폴리오 커버처럼 기기 사이드와 커버 각도 조절 부분들에 약한 자석을 내장해서 디스플레이를 세울 때 살짝 고정하는 방식으로 출시가 되었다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어요.
넘어진 적은 없는데 살짝 불안하다는 마음은 계속 갖고 있습니다. 아쉬운 점을 방금 말씀드렸으니까 또 하나 아쉬운 점을 더해볼까요? 저 말고도 많은 분들이 아쉽다고 말씀해 주셨던 부분인데 화면비가 16대 10 아니면 4대 3 이렇게 두 가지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16대 9 비율을 쓸 수가 없어요. PC나 아이패드는 모니터의 네이티브 해상도를 인식해서 알아서 16대 10으로 출력을 해주지만 닌텐도 스위치나 일부 스마트폰들의 경우 자동으로 해상도를 조절해주는 기능이 없어서 화면 비율이 약간 늘어지게 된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맥북의 보조 모니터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16대 10 비율만 사용하고 있지만 이 제품을 닌텐도 스위치 모니터로 사용하려는 분들께는 꽤 크리티컬한 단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극가성비 QHD 보조 모니터 카멜 프리즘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습니다. 터치가 안 되는 부분이나 살짝 스탠드의 고정 방식이 아쉽다라는 단점은 있지만 10만원대 가격으로 QHD 120Hz 주사율에 DCI-P3 색영역 100%를 지원하는 품질 좋은 보조 모니터를 얻을 수 있다는 점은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메리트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이 제 다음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나스와 카멜 프리즘 보조 모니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